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십사 년도 시월 삼십일 불타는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루가 다 지나갔죠? 채굴 하실 때 알람 맞춰 가시면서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채굴 하시길 바랍니다. 자, 파이코인 최고의 카페 파이파파에 접속을 했습니다. 과연 오늘 불타는 수요일에는 어떤 사연들이 올라와서 인기글 베스트 원, 투, 쓰리를 차지하고 있을지 Kim Si hwang TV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인기글을 눌렀습니다. 조회수가 쭉 나오는데요. 제일 위에 있네요. 일칠이구 닉네임 스키니, 제목 아테네 영 점 구삼사 달러. 자, 아테네 사이트 아테네 앱에 지금 거래 가격인 것 같은데 함께 보죠. 자, 여기서 거래하는 우리 멤버들은 아무도 없다고 봅니다. 그냥 재미로 보시는 것 같은데 달러가 나오죠. 영 점 구삼사에 지금 사백삼십사 개 걸려 있습니다. 자, 내용이 한 줄로 짧게 있네요. 이렇게 찔끔찔끔 오르면 언제 백 달러 가냐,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자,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하루하루 지날수록 급상승 중이다. 시간이 없다. 피씨엠은 얼마예요? 피씨엠은 영 점 칠 달러네요. 종종 올려주심 감사합니다. 피씨엠도 거래를, 아테네 거래 문제 없는 건가요? 모더분들은 하지 말라고는 합니다만 지키는 게 좋겠죠. 할 거였으면 진작 옛날 똥값일 때 했을 건데요. 그냥 채굴만 합니다. 크게 갈 것 같진 않네요. 문제 없어요. 동결, 동결된다 이거죠. 이제 거래하면. 아테네 계정 다섯 개 나눠서 보관 중입니다. 동결되면 아테네에서 해결 보겠죠. 내 계정하고 상관없어요. 옮긴 적이 없으니. 자, 용자가 계시군요. 한번 확대해 볼까요? 자, 자산을 요렇게 캡처해 주셨는데 총 자산이 구백삼십칠 달러 갖고 계시고, 자, 파이가 대부분이죠. 전부 다고 천삼백오십 개 갖고 계십니다. 다른 건 없죠. 이제 갖고 있는 테더로 이거 다 사신 것 같아요. 기프트카드 쿠폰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어머 저런, 큰일 나요. 큰일 나긴 하죠. 크게 돈을 벌 테니까요. 네, 오픈 mainnet 되면 지갑 동결은 의견이 분분하고 저 역시 오픈 mainnet에서의 지갑 동결은 어렵다고 보지만 계정 동결되면 아직 마그받지 않은 모든 게 묶이는 겁니다. 개인 대 개인으로 현금 거래하면 둘 중 누가 신고하지 않으면 알 수 없지만 아테네 지갑에서 파이를 본인 지갑으로 받은 사람들은 쉽게 드러나고 계정이 동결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아테네에서 올 봄부터 거래되고 있었는데 안 건드는 거 보면 또 모르겠네요. 팔십만 명이 넘게 거래하고 있죠. 유월 달에 백만 건 달성 이벤트 했으니 얼마나 거래됐을지. 아테네 코인은 지금은 파이를 타코인으로 바꾸는 중간자 역할인가요? 아테네 내에서만 거래하면 문제 안 될 것 같은데. 아테네 가입이 안 되네요. 아테네 가격 삼천 원까지 가지야. 아테네 가격이 정상가. 자, 이렇게 굳이 거래하는 사람이 있기는 있습니다. 아테네 뭐 사이트나 앱에서 그냥 본인이 가입해서 뭐 사고 팔고 하는 거는 문제가 없겠죠. 그걸 이제 전송했을 때 문제가 되겠죠. 자, 스키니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이 등을 만나보러 가보죠. 자, 일육팔팔 닉네임 레이저빔, 제목 논쟁 끝. 자, 어떤 논쟁인지 함께 보도록 하죠. 자, 돌려 돌려 돌림판이 하나 보이고 내용은 따로 없네요. 주제가 파이 오픈 메인넷 가격이다. 결과는 백 달러로 당첨이 된 것 같아요. 심심풀이로 이렇게 올려주셨군요. 논쟁 끝. 이제 가격을 돌림판에 맡기신 가격이네요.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박수가 나오고 있고요. 이야 잘 맞추네 기가 막힐 노릇. No no 삼백 달러다. 왠지 이 글이 성지가 될 것 같은데요. 아주 단순하지만 뭔가 느낌이 내년 가격을 본 것 같은. 매우 과학적이라 신뢰가 갑니다. 신박하네 크크. 반박 불가 크크. 오전부터 즐겁게 시작하네요. 도사님, 그래서 오픈 mainnet은 언제 하는 건가요? 자, 이렇게 물어보시니까 또 돌림판을 한번 돌리신 것 같아요. 오픈 mainnet 십일월. 약해요 흐흐. 이리 과학적이니 반박의 여지가. 다시 한번 돌려봐. 저도 상장가는 백 달러 보고 있어요. 가지야. 좋아요. 예상보다 높지만. 자, 이렇게 돌려 돌려 돌림판이 아주 인기네요. 어, 돌림판이 아주 과학적이라고 하십니다. 자, 레이저빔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이 등을 차지했습니다. 삼 등까지 봐도 되겠네요. 일오구칠 닉네임 지알제트, 제목 이번엔 파이페스트 한국이 일 등 할 것 같습니다. 자, 함께 보도록 하죠. 저번에는 인도네시아가 일 등 했었나요? 제 기억에는 그런데. 자, 내용이 순사장님 내가 가장 화끈하게 파이를 받나 보네요. 베트남이 밀리는 중이다. 자, Map of Pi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나라 지금 보이고 있는데, 아, 요렇게 많이 덮였나요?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 아니었는데 한번 들어가 봐야겠네요.
자, 여기가 이제 한국, 밑에는 이제 베트남. 베트남도 그래도 많긴 하죠. 이렇게 해안가 따라서 쭉 있네요. Pay with Pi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는 또 가격을 보니까 지씨브이가 또 낑겨 있군요. 자, 이렇게 캡처를 여러 장 해주셨습니다. 바로 댓글로 민심을 알아보도록 하죠. 한국 합의 가격 삼백십사 달러로 갑시다. 그 정도면 적당해 보입니다. 그건 업주님들이 정해야겠죠. 희망사항이니 좋게 봐주세요. 네, 저도 희망은 합니다. 기준이나 방문자 수 체크 방법 있나요? 후기란은 있는데 아직 오류가 좀 있나 봅니다. 한국만 오픈 mainnet 하면 좋겠다. 열심히 하는데 베트남까지만 끼워줍시다. 사진 누가 이런 장난짓을 뭔 짓이여. Soon이라고 영어로 써졌잖아요. 조만간 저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좋은 의도의 그림입니다. 아, 편집해서 저렇게 꾸며놓은 거군요. 어떻게 저렇게 빽빽하지 않았거든요. 제가 봤을 때. 누가 저 그림을 이제 편집하신 것 같네요. 지도가 안 보일 정도 크크. 대한민국 노드 파이 화이팅. 노드가 아니라 생태계 매장. 노드도 일 위, 생태계 매장도 일 위 하자고요. 크크. 영화에서만 봤는데 여기서도 저런 영어 나오는구만. 자, 아주 재밌게 편집을 해주신 그림이라고 합니다. 자, 지알제트님이 남겨주신 글이 오늘의 인기글 삼 등을 차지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죠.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파이페스트가 실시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 만나볼 트위터에는 또 많은 재밌는 사진들이 올라오길 기대해 봅니다. 저는 새벽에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 가지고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